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를 살리는 지혜가 여기에 있습니다. 입니다. 나를 살리는 지혜가 여기에 있습니다. 최근에 뉴스를 보며 참 놀란 일이 있습니다. 하늘을 나는 택시가 뉴욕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시험 비행이지만 이 년 후면은 본격적인 시행을 뉴욕에서 한다고 합니다. 정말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이 이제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또 우리가 운전할 필요가 아예 없는 완전 주행, 주, 아, 자율 주행차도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교통사고를 현저하게 줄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뿐입니까? 인공지능의 발달로 이제 궁금한 것은 무엇이든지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의학기술도 엄청나게 발전해서 인간 수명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기대 수명이 남녀 평균 팔십이 점 칠 세라고 하니까 참 놀랍기만 합니다. 이처럼 문명을 발전시키는 인간의 능력이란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이런 핑크빛이기만 할까요? 모든 것이 예측 가능하고 우리의 기대와 예상대로만 흘러갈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우리를 당혹스럽게 만듭니다. 왜 세월호 참사로 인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야만 했을까요? 왜 이태원 참사로 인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야만 했을까요? 왜 팔레스타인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은 전쟁으로 고통을 겪어야만 할까요? 우리가 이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기술적인 면에서는 설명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 근본 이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겪었던 최악의 전염병인 이 코로나도 어, 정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많은 사람들이 기후위기 때문이라고 추측은 하지만 진짜 정확한 원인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죽어야만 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일은 우리 주변에서도 종종 일어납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제가 아는 친구는 새벽 예배 가다가 길에서 사람을 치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다친 분은 평생 전신마비로 살아야 했고, 그 친구는 결국 감옥에 갔습니다. 세상 누구보다 착하고 또 신앙 좋은 친구인데 왜 그에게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또 하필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길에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최근에 그 춘천에서 또 새벽 예배 마치고 가시다가 돌아가시다가 집에 돌아가시다가 그 차에 치여가지고 죽은 그 나이 드신 그 세 분도 어, 있었습니다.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에 일어나는 많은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답을 잘 알지 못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의 한계를 느끼며 방황하게 됩니다. 도대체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무슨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려는 우리의 노력이 바로 철학이나 또 종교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의문투성이이고 이 부조리한 세상 속에서 신앙을 가진 우리는 과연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할까요? 먼저 오늘 본문인 욥기 이십팔 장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본문의 배경을 잘 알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욥의 친구들은 욥이 현재 겪고 있는 큰 고난의 이유는 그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욥이 너무 많은 걸 잃었잖아요. 집도 잃고 가족도 잃고 다 잃었단 말이에요. 그 모든 이유가 욥의 죄 때문이라는 겁니다. 정의로운 하나님이 아무 이유 없이 욥에게 고난을 주시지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의 친구들의 세상은, 욥, 욥의 친구들은 세상을 인과응보와 권선징악의 세계관으로 바라봅니다. 이러한 세계관에 대해서 반박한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욥은 자신이 왜 고난을 겪는지 알 수 없다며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고난을 받을 만큼 심각한 죄를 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로 친구들과 논쟁하는 이야기가 욥기 이십칠 장까지 쭉 이어집니다. 또한 이제 우리가 오늘 이십팔 장인데 이십구 장부터 삼십일 장은 욥의 마지막 변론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계시는데 그 하나님을 보고 그 하나님 앞에서 이제 마지막 최종 변론을 하는 거예요. 재판장에서 하는 것처럼. 그 바로 최종 변론 바로 앞에 끼어 있는 장이 바로 이십팔 장. 오늘 보는 우리가 이십팔 장입니다. 이십팔 장은 욥이 지혜를 찬양하는 찬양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욥은 계속 자신의 억울함을 주장하다가 이십칠 장까지 자신의 억울, 나는 억울하다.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 나는 이런 고난을 받을 만한 죄를 지은 적이 없다라고 그렇게 친구들에게 반론을 하다가 왜 갑자기 지혜를 찬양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왜 마지막에는 이제 또 다시 욥의 마지막 최종 변론이 나오는 것일까요? 욥이 주장하는 지혜와 친구들이 주장하는 지혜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이 주장하는 지혜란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혜를 말합니다. 이 세상에 돌아가는 이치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이치들, 그 이치들을 인간의 지혜, 그것을 친구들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지혜를 친구들은 말합니다. 이것을 잘 알려주는 책이 바로 성경책이 바로 잠언이죠. 그러나 욥이 여기서 찬양하고 있는, 말하고 있는 지혜는 좀 다릅니다. 여기서 욥이 말하는 지혜란 인간의 경험과 이해를 초월하는 그런 하나님의 지혜를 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설명할 수 없는 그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말하는 지혜와 욥이 말하는 지혜가 좀 다른 거죠. 그럼 우리는 어디에서 이런 하나님의 지혜를 찾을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지혜란 인간이 노력해도 찾을 수 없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은을 캐는 광산이 있고 금을 정련하는 제련소도 있다. 철은 흙에서 캐어내며 구리는 광석을 녹여서 얻는다. 광부들은 땅속을 깊이 파고 들어가서 땅속이 아무리 캄캄해도 그 캄캄한 구석구석에서 광석을 캐어낸다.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떨어진 곳, 사람의 발이 가 닿지 않는 곳에 사람들은 갱도를 판다. 줄을 타고 매달려서 외롭게 일을 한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사람들은 좋은 것이라면 어떻게든 그것을 찾아낸다는 겁니다. 자신한테 이익이 있는 것이라면 어떻게든 찾아낸다는 겁니다. 어떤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그 땅속에 숨겨진 금과 은, 철, 구리 등을 그 광물을 캐내고 찾아내는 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말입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그 줄 하나에 매달려 가지고 그걸 갖다가 매달고 어두운 곳에 들어가 가지고 그 땅속 깊은 곳에 들어가 가지고 광물을 캐낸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도 이런 광산업이 좀 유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갖다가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캐낸다는 겁니다. 광물뿐이겠습니까? 이 보석은 어떻습니까? 보석은 더더욱 그러하죠. 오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땅 위에는 먹거리가 자라지만 땅속은 같은 땅인데도 용암으로 들끓고 있다. 바위에는 사파이어가 있고 돌가루에는 금이 섞여 있다. 솔개도 거기에 이르는 길을 알지 못하고 매의 날카로운 눈도 그 길을 찾지 못한다. 겁없는 맹수도 거기에 발을 들여놓는 일이 없고 무서운 사자도 그곳을 밟아본 적이 없다. 사람은 굳은 바위를 깨고 산을 그 밑 뿌리까지 파, 파들어간다. 바위에 굴을 뚫어서 각종 진귀한 보물을 찾아낸다. 강의 근원을 찾아내고 땅에 감추어진 온갖 보화를 어, 들추어낸다. 이 용암이 들끓고 있는 그 땅속 깊은 곳까지 들어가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보석을 찾아내는 게 바로 인간입니다. 막 석유를 찾아내려고 얼마나 많은 시공을 하지 않습니까? 사파이어와 금이 있는데 왜 그곳을 가지 않겠습니까? 인간은 그렇게 어떻게든 찾아내려고 하는 게 인간입니다. 그러나 짐승들은 아무리 눈이 좋아도, 이 솔개가 눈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아무리 눈이 좋아도 아무리 힘이 세도 그런 사자들도 보석을 찾아내지 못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들은 그 보석의 가치를 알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찾을 이유가 없죠. 찾아내지 못하고 또 감춰진 것을 땅속에 감춰졌기 때문에 그것을 찾아낼 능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찾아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다릅니다. 인간은 바위 속에 감춰진 것, 또 그 모래 속에 감춰진 그 금이 감춰진 걸 갖다가 발견해내고 또 산 밑에 감춰진 것, 그리고 강 바닥에 감춰진 것까지도 다 들춰내가지고 보석을 찾아내는 게 바로 인간입니다.
제가 설교 초반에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화려한 문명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역사상 어느 시대보다도 빠르고 놀라운 문명의 발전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 보던 것들이 얼마 지나지 않으면 현실 속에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많은 정보와 지식을 갖고 있는 시대입니다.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모르는 길도 찾을 수 있고 영화도 보고 음악도 들을 수 있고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모르는 식물의 이름까지도 알 수 있고 통번역도 다 해줍니다. 과연 우리는 그러나 과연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통제할 수 있을까요? 인간의 능력과 지식, 지혜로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지진이나 태풍, 홍수와 같은 수많은 자연재해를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 며칠 전에 갑자기 자고 있는데 지진 일어났다고 막 문자 와가지고 잠 다 깨고 그랬는데, 그 우리가 통제할 수 없으니까 그냥 나중에 알려주는 것 뿐이지 않습니까? 최근 수많은 사람들이 걸리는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도 우리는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물론 자연재해나 또 그런 어떤 영적인 부분들, 정신적인 부분들, 그런 것들이 있죠. 우리의 능력을 넘어서는 그런 영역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저히 해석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힘든 삶의 문제들이 우리에게도 일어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라든지, 그 사람이 무슨, 무슨 잘못을 해서 그런 아이가 생겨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신앙이 있다고, 믿음이 있다고 우리를 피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욥기와 같은 책이 필요한 것입니다. 잠언처럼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의 지혜를 알려주는 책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잠언을 보면은 너무 좋죠. 우리가 배워야 할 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막, 어? 여러 가지 뭐 삶의 기술들을 다 알려주죠. 그래서 잠언은 이제 안, 안 믿는 사람들도 보는 책이 아닙니까? 그렇지만 이 세상에는 우리의 이해와 능력을 넘어서는 그런 영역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 밖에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욥기처럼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고 어떻게 어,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 이런 것을 알려주는 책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책이 바로, 바로 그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지혜를 알려주는 책이 바로 욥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어디에서 얻으며 슬기가 있는 곳은 어디인가? 여기서 말하는 지혜란 하나님의 지혜를 말합니다. 이 질문은 이십팔 장을 이해하는 핵심 문장입니다. 이 문장이 이십 절에서도 다시 한 번 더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자주 등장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표시를 잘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이 질문은 욥의 질문이기도 하며 우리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고난과 고통의 문제를 알기 원하는 욥의 부르짖음입니다. 도대체 지혜란 어디서 얻을 수 있는 것인가? 또한 우리의 부르짖음이기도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가? 왜 내가 이 사람을 만나서 이 고통을 겪고 있는가? 우리 삶에도 해석되지 않는 그런 많은 문제들이 참 많습니다. 그럼 과연 우리는 어디에서 이런 하나님의 지혜를 찾을 수 있을까요? 둘째, 하나님의 지혜란 인간이 아무리 부유해도 살 수 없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지혜는 사람에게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어느 누구도 지혜의 참가치를 알지 못한다. 깊은 바다도 나는 지혜를 감추어 놓지 않았다 하고 말한다. 넓은 바다도 나는 지혜를 감추어 놓지 않았다 하고 말한다. 먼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찾기 어려운 이유는 지혜를 자꾸 다른 곳에서 찾기 때문입니다. 막 여러 군데서 찾아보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찾으러 깊은 바다도 나가보고 넓은 바다도 가봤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없다는 겁니다. 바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지혜를 갖고 있지 않아. 헛수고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속을 알 수 없는 바다. 얼마나 바다, 바다가 깊습니까? 아직도 바다는 인간의 연구 영역이지 않습니까? 너무 속을 알 수 없는 그런 바다. 끝을 알 수 없는 그 넓은 바다를 살펴봐도 지혜를 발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깊고 넓은 바다와 같이 끝없는 인간의 욕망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욕망의 끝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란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그곳에 하나님의 지혜는 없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찾기 어려운 또 다른 이유는 지혜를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혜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이죠. 십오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지혜는 금을 주고 살 수도 없고 은으로도 그 값을 치를 수 없다. 지혜는 오빌의 금이나 값진 루비나 사파이어로도 그 값을 치를 수 없다. 지혜는 금보다 값진 것, 금잔이나 값진 유리잔보다 더 값진 것이다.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수정보다 비싸다. 지혜를 얻는 것은 진주를 가진 것보다 값, 값지다. 이티오피아의 토파즈로도 지혜와 비교할 수 없고 정금으로도 지혜의 값을 치를 수 없다. 가장 진귀한 보석, 진귀한 것들로도 그 지혜의 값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지혜와 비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부유한 사람도 하나님의 지혜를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란 너무 귀해서 돈으로는 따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 가치를 사람들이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사람 삶에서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 그냥 막 달리는 거예요. 열심히 달리다 보니까 어디를 향해 달리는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지혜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겁니다. 지혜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지혜를 얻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것들을 포기하지 않죠. 그것을 꼭 쥐고 있으면서 지혜를 얻기 위해 그런 것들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혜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무지와 교만입니다. 그러나 지혜의 가치를 깨달은 사람은 그 어떤 것을 포기하더라도 지혜를 붙잡으려고 합니다. 그 밭에 보화가 숨겨져 있어가지고 그 보화를 얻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팔아가지고 밭을 사는 그런 농부와 같은 것이죠. 인간이 교만하다 보니까 그 가치를 깨닫는 과정이 참 어렵습니다. 인간이 자신의 것을 포기하면서 지혜를 얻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때로는 고난이 그것을 깨닫게 되는, 지혜의 가치를 깨닫게 되는 좋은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욥 역시, 욥 역시 이런 고난이 아니었다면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고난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숨겨져 있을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욥도 평안한 삶을 그냥 쭉 살았다면은 뭐 얼마나 지혜가 그 중요한지, 하나님의 지혜가 중요한지 알았겠습니까? 그냥 이 세상은 인과응보로 돌아가고 그냥 권선징악으로 돌아가고 나만 열심히 잘 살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겠죠. 그런데 욥이 이유도 모르는 까닭 없는 고난을 겪고 나니까 그때 이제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궁금증과 또 하나님에 대해 그 지혜에 대해서 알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게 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신비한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는 과정입니다. 부조리한 삶의 현실 속에서도, 이해할 수 없는 삶의 현실 속에서도 삶을 포기하지 않고 굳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얻는 과정이 바로 고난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여기에 보면 재밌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멸망의 구덩이도, 구덩이와 죽음도 지혜를 두고 이르기를 지혜라는 것이 있다는 말은 다만 소문으로만 들어, 들었을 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바다는 나는 전혀 지혜를 모르는데, 지혜를 찾을 수 없는데 나한테는 이렇게 말을 하는데, 구덩이, 멸망과 죽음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그 소문만 들어봤어. 지혜가 어디 있는지 그 소문만 들어봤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심지어 죽음을 앞둔 사람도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지 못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죽으면서도 자신의 욕심과 욕망에 눈이 먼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전에 어떤 드라마를 보니까 돈가방을 놓지 않으면 자기가 타 죽는 그런 상황이에요. 돈가방을 놔야지만 자기가 살아요. 근데 그 불, 불구덩이에서도 그 돈가방을 쥐고 그걸 안 나가더라고요. 그 돈가방을 갖다가 들고 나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불에 타서 다 죽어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인간이라는 겁니다.
죽음조차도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특이하게도 죽음은 지혜에 대한 소문은 들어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에 대한 소문은 들어봤다는 약간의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바다는 지혜에 대해서 나 없어. 난 지혜를 찾아, 찾을 수 없어. 내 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죽음은 그래도 조금 들어봤다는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죽음 앞에서 인간은 겸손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찾을 가능성이 조금은 있는 겁니다. 죽음 앞에서 사람이 겸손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죽음은 그래서 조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럼 과연 우리는 어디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찾을, 찾을 수 있을까요? 셋째, 하나님의 지혜는 이제 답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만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다. 너무 뻔한 답인가요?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인데요. 그러나 하나님은 지혜가 있는 곳에 이르는 길을 아신다. 그분만이 지혜가 있는 곳을 아신다. 오직 그분만이 땅 끝까지 살피실 수 있으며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을 보실 수 있다. 그분께서 저울로 바람의 광약을, 강약을 달아보시던 그때에, 물의 분량을 달아보시던 그때에, 비가 내리는 규칙을 세우던 그때에, 천둥번개가 치는 길을 정하시던 그때에, 바로 그때에 그분께서 지혜를 보시고 지혜를 칭찬하시고 지혜를 튼튼하게 세우시고 지혜를 시험해 보셨다. 지혜를 의인화한 거죠. 욥은 자신의 고난이 어디서 온지 도저히 깨닫지를 못합니다. 분명 이런 커다란 고난과 고통을 겪을 만큼 그런 심각한 죄를 자신은 짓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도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 내가 이 일을 겪어야 되는지, 왜 내가 이런 고통을, 고난을 겪어야 되는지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욥도 그런 거죠. 근데 욥에게 있어서 단 한 가지만큼은 확실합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그 이유를 아신다는 겁니다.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이유를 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다 아실까요? 하나님은 그 모든 피조물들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끝을 알 수 없는 땅과 하늘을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종잡을 수 없는 바람, 물, 비, 천둥, 번개도 그분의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천둥이 어디서 칠지 어떻게 합니까? 바람이 어디서 불었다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도 그 모든 피조물들, 우리가 알 수 없는, 종잡을 수 없는 것들도 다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겁니다. 욥도 우리도 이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손을 통해 창조되었습니다.
그것을 창조하던 그때부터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움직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지혜를 보시고 지혜를 칭찬하시고 지혜를 세우시고 지혜를 시험하셨습니다. 이 모든 말의 의미는 뭐냐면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인간은 도저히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지혜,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지혜가, 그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 모든 비밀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 역시 이런 하나님의 지혜를 주장하기는 했습니다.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너한테만 이유 없이 고난을 주시느냐고 그렇게 따지던 사람들이 바로 욥의 친구들입니다. 아니, 모든 걸 하나님이 통치하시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정의로운 분이신데 왜 너한테 이유 없이 고난을 주시냐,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말했던 사람들이 바로 욥의 친구들입니다. 이유 없이 만약에 하나님이 고난을 주신다면 그건 하나님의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는 말인데 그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욥의 주장은 다릅니다. 욥은 오히려 하나님의 지혜는 더 커서 우리가 전부 이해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 땅에서 일어나는 부조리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의 이유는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일의 이유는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유가 있어서 고난을 주시기도 하지만 이유 없이 고난을 주시기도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유가 있을 때 우리가 고난을 받는 거는 우리가 인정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죠. 그러나 이유 없이 내가 도저히 깨닫지 못하는 그런 고난이 있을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조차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고난을 주시기도 하시겠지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주시기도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비밀스럽고 신비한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존재하는 부조리한 일들의 원인을 알지 못합니다. 왜 선하신 하나님이 세월호의 학생들을 구해주지 않으셨을까요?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는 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는 자에게 주어진 태도는 무엇일까요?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팔 절이 굉장히 중요한 구절인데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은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요, 악을 멀리하는 것이 슬기다.
욥의 이 말이 친구들의 말과 다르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욥이 지금 이 하는 고백은 그 의도와 깊이는 전혀 친구들과 좀 다릅니다. 훨씬 더 깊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교만했죠. 그들은 마치 하나님의 지혜를 자신들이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이 세상은 이유 없이 돌아가지 않아. 이유가 있을 거야. 너가 지금 고난을 받는 거는 죄 때문이야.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나 그것이 이제 하나님을 위하는 길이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달랐습니다. 욥은 어떻습니까? 욥은 겸손했습니다. 욥은 고난을 통해 겸손해졌죠. 욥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해야 한다는 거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모르는 거 나도 모른다고 이야기하는 게 그게 바로 주님 앞에서 겸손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이처럼 우리의 어리석음을, 우리의 무능력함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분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순간에도 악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의 이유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무엇인가를 하나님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단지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했었던 질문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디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세상 살아가는 지혜 말고요. 그건 잠언을 통해서도 우리가 얻을 수 있죠. 욥기는 다른 지혜입니다. 우리의 그 상식과 우리의 이해와 우리의 경험을 초월하는 그 지혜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한 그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겁니다. 그 지혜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리 찾으려고 한다고 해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하는 것. 우리는 부조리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많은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까닭 모를 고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신뢰해야 합니다. 오직 믿음만이 이 부조리한 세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섭리와 지혜를 의지하도록 만들어줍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너의 생각과 지혜로 끝없는 혼돈 속에서 살아갈래? 아니면 내 지혜로 믿음으로 살아갈래? 하나님의 지혜 안에 우리를 향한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그 주님의 하나님의 지혜를 믿고 이 거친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